약 100km 거리를 걸어서 가보려고 합니다.
너희들은 지금 편안하나? 너희 지금
불편하다.
진렬이랑 노랭이가 지금 100km 벌칙을 수행하러 갔습니다.
너무 힘들겠다.
아, 근데 사실은 <laughs> 얘도 겁나 힘들었어. 얘도 겁나 힘들었어.
모두가 힘들었지만 조금 더 힘든 과정을 겪고 있다고 봐야지.
예. 그런 친구들을 우리가 독려할 필요가 있는 것 같다. 여기서 만약에 우리가 그냥 손 놓고 있다? 그냥 그건 노답이에요.
발을 놓는 건 괜찮고.
개노답이군. 나는 첫째.
나는 둘째.
나는 막내.
우리의 이름은 개노답 삼형제. 또 하다 보니 이렇게 셋만 남게 된.
그럼 우리 개노답처럼 그냥 앉아있자.
저렇게 앉아있을 거야? 아이 개노답. <laughs> 한 가지를 제안할게.
좋아.
지금 벌칙가 있는 친구들을 위해서 직접 요리를 만들어서 지원 사격 가자.
그건 너무 예스답이잖아.
너무 예스답이야? <laughs> 요리를 엉망으로 만들자.
그렇게 한다고?
지금 당장 시작하지.
야, 아니. 일단 이제 친구들이 뭐가 먹고 싶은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진렬이 잘 걷고 있나?
아, 위험하다.
<laughs> 뭐라고? 아, 뭐 정글 걷나 왜?
이제 팔당댐 지나가려고 합니다.
8단계까지 갔나? 와.
그러면 이제
이제 한 40km 가까이 걸었을 건데.
거의 절반을 걸었어 지금.
예.
너희를 위해서 지원 사격을 좀 가려고.
다 채워주나?
<laughs> 개노답이네 임마 이거. 먹을 거를 좀 챙겨갈게. 진짜 먹고 싶은 게 있으면은 준비해서 갈게.
오. 여기까지 온다고?
갈게 우리가.
마실 거가 좀 땡기긴 하네요. 뭔가 먹을 거보다는 좀 시원한 커피 한 잔 이런 걸 좀 땡기긴 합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예쁘게 잘 깎인 사과.
뭐라고?
예쁘게 잘 깎인 사과예요.
뭐 평소에 먹지도 않는 사과 얘기를 하네 갑자기.
아, 억수 맛있는 시원한 딸기 이런 거 좋다. 설향, 예, 설향 딸기.
아, 설향 딸기.
예, 예. 너희가 해오는 거보다 사 먹는 게 맛있을 것 같긴 해.
아, 너무하네.
아, 진짜 개노답이네.
아, 우리 지금 많이 힘든갑네. 멘트들이 사납네 오늘.
발목 아파 뒤지겠어. 혹시 모르니까 그 진짜 그 뭐지? 목발 같은 거 좀. 김밥도 좋고 주먹밥 같은 것도 괜찮겠다. 아, 주먹밥?
주먹밥.
아, 주먹밥. 오케이, 그러면 아프면은 무조건 즉각 중단하세요.
아, 알겠습니다. 예.
예.
네.
야, 그래도 형한테 똥이라니, 임마.
방구.
아, 진짜, 닌 너무 개노답이다.
설사.
아, 닌 질타를 좀 받아야겠다. 혹시 주먹밥 만들어 본 사람 있나?
내가 주먹을 만들 테니까 형이 목발을 깎아.
목발을 깎으라고. 목을 깎고 발을 깎으면 되나?
차라리 대머리 깎으라고 해라.
머리를 어떻게 깎아?
너가 더 심해.
뛰는 대머리 위에 나는 머리.
와.
지팡이도 사왔나?
등산 스틱?
어.
그러면 그걸 내가 살게.
아.
저기 만물박사, 아니 그 만물상점 가면은 그런 거.
박사님 계세요? <laughs>
내가 딸기랑 사과 사오고
짱배가 주먹밥 어떻게든 해 그냥.
주먹!
밥.
와, 이게 근데 진짜 못 쓰겠다 이거. 아, 근데 진짜 분량 못 쓸 것 같아.
김자반. 종우 형이 좋아하는 게맛살.
일단은 지팡이도 지팡이인데, 아, 얘네가 뭐가 필요할까? 또 좀 뭐가 필요할 만한 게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저는 일단 신원시장에 왔습니다. 이게 진열이가 원했던 설향 딸기. 그다음에 사과 있나요? 까먹을 뻔했는데 가는 길에 이렇게.
치킨마요 덮밥. 이 녀석을 이용해서 치킨마요 주먹밥과 크래미 마요 주먹밥을 만들겠습니다.
오, 좀 늦었죠?
등산하는 사람 거 뺏어온 줄 알았다. <laughs> 왜 이렇게 늦나 했어.
아, 정말 엄선했어.
<laughs> 좋아 보인다 근데 이거.
아, 그러니까 원래 그래서 힘들 땐 차라리 그냥 진짜 이렇게 그냥 이게 더 나을 수도 있겠다.
아.
14,000원짜리 이거 뭐 시간 좀 걸리는가?
짱배 아니 지금 만들고 있어.
뭐 하세요?
저희 대표님이 고생을 하고 계신다는 소식에 마음이 아파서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아니 편집을 하셔야지 갑자기 하라면 편집은 안 하고 농땡이 아닙니까?
보고 싶습니다.
뭘 보고 싶어 평소에 뭐 서로 얘기도 안 하는데 뭘 보고 싶어 갑자기 저 뭐야? 아, 직원들이 개원하네.
아 막.
사랑해요.
미치겠네. 근데 노랭이가 신신당부한 관계가 있거든.
뭐지?
예쁘게 깎으래.
나 예쁜 마음심이 안 되나?
그거 있잖아, 그 토끼 모양 깎는 거. 그거 깎으면 되지 않을까?
토끼고 싶다.
아직 얘기 많이 하네요.
와우 와우.
치킨 마요 주먹밥이 있어요?
뭐 터미널 같은 데서 안 먹어봤어요?
예.
하긴 형은 늘 택시만 타니까. 형 부산 갈 때도 택시 타잖아.
아니 뭔 부산까지 택시를. 짱배야 모자 좀 벗어라 임마. 이 방송하는데 모자를 싸고 얼굴 시커멓게 지금 그늘지고. 살짝 이렇게.
아! 아 뒤에 이거 보고 아!
뭐야 이거.
지금 에렌 예거라서 돌리면 안 돼.
이건 뭐야. 알았어. 살짝 요렇게. 아, 좋다. 야, 그래. 환하게 좋네.
오, 이게 더 멋있는데?
어.
거짓말.
거짓말이야. 들렸나?
뭐라고?
속으로 얘기한 줄 알았는데.
아, 아니 과일이 들어가지가 않을 것 같은데.
중요해 중요해. 아니 이렇게 해요.
다 받아지나?
아니 그럼 완벽해.
찌부.
열어봐. 야 이거 야 이거 야 앞 이거 이렇게 이거 종부님 이제 들어가서 편집하세요 제발.
아니야.
아, 다 했어요.
사과 이 정도면 되나?
닌 이게 예쁘다고 생각하나?
좀 깔끔하지 않나?
네 미의 기준이 엉망이네. 내가 한번 깎아볼게.
야, 근데 내 좀 잘하는데?
이쁜데?
생각보다 잘하는데?
넌 다 했어?
응.
아, 좋아할 것 같다.
뚜껑이 안 닫긴 했는데.
그거 다른 뚜껑으로 안 닦아봐. 그거 올리고, 그렇지. 아, 스고이다, 이거다.
하나 깨달았음.
아, 이것도 다 뭐야? 다른 통인가?
퍼즐. <laughs> 어디서 퍼즐이냐고.
나 왜 또 1대100 하고 있어?
아, 근데 멍도 점점 심해지노.
아, 근데 상태 좀 별로긴 하네.
아니 뭐야 이거.
아, 부사길래 부사 3개 주세요 했는데.
일단 애들이랑 위치를 좀 잡아봐야겠네.
여보세요.
노랭이 어디쯤에서 만나면 될까?
조안초등학교라고 오면 된다. 조안초등학교.
아, 조안. 응, 조안. 응.
조안.
조안 초등학교. 모든 것이 조안.
야, 이거 조안 초등학교 학생들이 볼을 보면 어쩌려고.
엄마 아니요.
방금 놀린 거야 이거.
우리 완전 리스펙이야. 조안 초등학교. 모든 것이 조안 초등학교.
같이 해야 돼. 같이 해야지 이게 안 무하네.
아, 그래, 같이 어.
마지막으로 가자. 조안 초등학교. 모든 것이 조안 초등학교. 야, 근데 다 같이 하니까 약간 놀리는 거야. 잠시만요. 노랭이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와우.
여보세요. 우리 지금 조안초등학교 도착했다.
우리는 지금 한 15분 정도 남았어. 좀 조금만 쉬고 있어라. 우리 금방 갈게. 좋았어요. 이제 우리 또 하고 싶나?
같이 하려는 거 아니었나?
이제 조안초등학교 다 와가니까.
어.
조안초등학교 모든 것이
조안초등학교. 우리 사이 좋아.
아, 진짜. 지 맘대로, 지 맘대로.
아니, 근데 하고 싶어.
아, 됐다. 뭐 어차피 네 채널인데.
야, 이제는 진짜로 그 뭐 완전히 산입니다. 여기 시골이야, 시골.
공기 좋고 물 맑은 곳이다.
여기에 <laughs> 조안초등학교가 있다는 거죠.
좋아.
저기 보이는 저인가 보다.
아, 저.
아마 걔네들도 우리를 만나면 좀 반갑겠지.
울 수도 있다. 찾아봅시다.
얘들 어딨니?
와, 바람이. 내 전화 좀 걸어볼게. 와, 춥다. 우리 지금 초등학교에 들어왔는데 초등학교 앞에 있는 버스 정류장에 있다고.
그림자 움직이는데?
저 뭐 있다.
우와! 우와!
안돼! 안돼!
많이 들고 왔네.
에헤이. 형 오랜만에 보니까 겁나 반갑네.
발목이 많이 부었네. 이쪽이 역시 좀 많이 부었네.
왼발만?
오, 그러네. 눈에 띄게 부었네. 눈에 보인다. 부은 게.
그렇네.
지금까지 46km 걸었어.
46km?
어제 오늘.
네.
진이가 런닝화를 신고 와가지고.
네. 네.
일단은 거기다가 좀 더 너를 도와줄.
오.
이러면 힘드니까 차라리 그냥 지탱할 수 있게.
괜찮다.
이게 더 괜찮을 거야.
근데 이거 진짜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너의 왼발을 좀 대신해 줄 수 있을 거야.
저.
예.
아니, 그림이 좀 이상한데.
이왕이면 완주하는 게 제일 그림이 좋지.
그 짱배 마라톤 할 때 통풍 나온 거 생각난다.
그때 짱배도 진짜 어떻게 그 견뎠노?
나는 돈이 걸려 있었잖아.
<laughs>
너무 힘들면 지금이 마지막 기회다, 진이.
어?
차가
내가 봤을 때 하긴 나중에 저 가서 고립되면은 택시도 못 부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단 너무 심심할 것 같다.
뭐 너희 뭐 하면서 시간을 보내는데 걸으면서?
멍 때리면서 걷는다 그냥.
그냥 걸었는데.
니는 컨디션 괜찮나?
컨디션은 괜찮은데 이제 다리가 아프다.
종우도 다리가 엄청 아프다고 그러더라.
가면 갈수록 속도가 안 나와.
보폭이 확실히 줄어들어.
어제에 비해서 오늘 진도를 많이 못 나갔다 그래가지고.
도움이 많이 될지 모르겠지만.
물자. 오.
텀블러.
와, 시원해.
우리가 물이 없었거든.
노랭이는 바닐라 라떼.
와, 바닐라 라떼.
달다구리한 거죠.
빨대도 있어.
와, 맛있다.
이 반응을 보고 싶었던 거야.
아, 시원하다.
커피 처음 먹는 것 같은데 이거.
주먹밥.
와,
한 개씩 집어서 그냥 간단하게만 먹어.
미친 거 아이가. 와, 냄새 죽이는데.
크래미 한번 먹어볼까?
맛만 봐.
와.
맛있나?
지금 먹으면 뭐 맛없는 게 없어.
하여튼 진짜 고생했나봐.
잘 만들었는데.
그냥 너희 밥 잘 먹은 줄 알았는데.
와, 걸으니까 에너지 소모가 상당해가지고.
그치.
이 금도시락.
와, 왜 이렇게 예쁘게 해놨대?
와, 딸기고. 와, 서량이다, 서량아.
먹어봐. 달라, 달라.
서량해.
어, 하나도 안 쉬어.
노랭이가 그토록 원했던 예쁘게 깎은 사과.
응.
참고로 강호에 깎았습니다.
얼마나 예쁜지 한번 보자고.
야, 뭐 뭐야 이거?
오늘 갈변이.
아니 갈변이 왜 이렇게 많이 됐어?
안 돼.
야, 갈변이 왜 이렇게 많이 됐어?
야, 이거 파인애플인가요?
아니야, 근데 사과는 부산.
부산에.
맛은 좋아. 달어.
와.
야, 안쓰러운 마음도 있고 참 대견하기도 하고 그렇다.
뭔가.
저거
아, 원래 신발.
아, 원래 신발. 오케이, 오케이. 우리가 들고 가겠어.
우리 또 종부님이 이 작은 작은 선물을.
돈인가요?
편지야? 그러네. 손편지다.
오메.
뭔 내용인지 나도 몰라.
진열 대표님 그리고 노랭이 대표님, 그간 잘 지내셨습니까? 종부종부입니다. 어제 출발하시기 직전에 만났던 순간을 잊을 수 없네요. 웃고 있지만 어렴풋이 보이는 슬픔, 너무나 행복해 보였습니다.
뭐라고?
<laughs> 지금은 어디까지 가셨나요? 잠은 잘 주무셨는지 궁금합니다. 춥지는 않으셨나요?
정말 죄송한 말씀이지만 여긴 너무나 따뜻합니다. 그 고통을 나눌 수 없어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지금쯤 절반 정도 가셨다면 양평쯤이겠네요. 오늘 잠은 어디서 주무실지 발이 아프신지 걱정이 많이 되네요. 오늘은 꼭 따뜻한 바닥 혹은 폭신한 침대 위에서 오늘 있었던 일을 안주 삼아 웃으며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촬영도 하셔야죠. 제 일자리가 사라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성공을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건강히만 돌아와 주세요. 저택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화이팅!
아,
뭐 적절한 위트와.
진짜 yes답과 개노답을 오가는
에.
아, 옆에 계신 어르신도 감동의 웃음을. <laughs>
주민분이세요?
여기 당직.
아, 학교, 아, 여기 관리.
학교 당직이시구나.
나는 저기 7살 먹어가지고
예.
네.
여기서 저기 논산까지 보따리 지고 7살 먹은 놈이 피난 갔어.
와.
7살 때.
7살 때.
예, 여기서 이제 광주에서 청주로 빠져서 그것도 그날 찾는 게 아니고 그 이튿날 양수리가. 예.
얼굴을 가려드릴까요?
아니, 뭐 안 가려도 돼.
아, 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우리 이제 빨리 가봐야 된다.
그래.
아이고, 내 옛날 폰이네. <laughs> 내 옛날 폰.
우리가 또 시간 너무 많이 잡아보면 안 된다.
그래.
어, 맞아.
해가 지기 전에 최대한 움직여서. 예.
자, 만약에 걷다가 진짜 너무 힘들다. 지금은 아니야. 네가 생각할 때 이거 진짜 포기하고 싶다 싶을 때 이 핑크색 주머니를 열어.
어, 뭐야?
뭐? <laughs> 아니, 뭐야?
어?
너무 힘들 때 이 핑크색 주머니를 열어.
아니, 뭐야?
이건 내가 네 가방에다 넣어놓고.
무슨 저거?
뭐야, 뭐야, 히어로 영화가 뭔데?
저게 뭔지 몰라.
뭐 너희끼리 합의된 거 아이가 뭐?
아, 나 모른다.
아니야.
나는 모른다.
그럴 때 이 핑크 주머니를 열어.
약간.
뭘까? 너무 궁금해서 여러분.
아,
<laughs>
아, 아마 핑크 주머니를 열면은 조금은 힘이 나고 괜찮을 것 같은데 그래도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
예.
진짜 이제는 그냥 집에 가야 되겠다. 이제 포기해야겠다.
어.
진짜 그럴 때 황금 주머니. 이 황금 주머니를
아, 이거 뭔데?
에이, 에이, 이게 뭐야, 에이.
뭔데 이거? 노랭이한테 한번 예.
이거 진짜 이거 네가 아, 이 프로젝트는 끝내야겠다 싶을 때 이 황금 주머니를 열어.
예.
저게 뭔데?
나는 어떻게든
핑크 주머니를 먼저 열고 그래도 더 이상 안 된다 할 때 이 황금 주머니를 열어.
예. 뭐지? 무전기인가?
<laughs> 뭐야?
아, 순서를 지켜야 되는 거지.
순서를 지켜야 돼.
순서를 지켜야지. 핑크 먼저. 니 뭐 재밌는 거 많이 준비하네. 뭐.
아, 갑자기 미장센을 이렇게 뿌리면. <laughs>
개인적인 바람은 돌아왔을 때 이게 안 열려져 있었으면 좋겠어.
아, 제일 베스트지.
아, 그러면은 낭만이지 진짜로. 어.
그러면은 끝까지 맥거핀으로 뭐였는지
그치 그치.
어.
정체는 밝혀지지 않고 끝까지.
그 정체는 멤버십으로 밝혀.
그러니까 가슴 아파. 가슴 아파.
아, 저게 뭐 하는 거야? <laughs>
그 쓸만하나?
없는 거보단 낫다 진짜. 살아서 저택에서 보자 얘들아.
좋다. 우리의 역할은 여기까지다.
그래, 내일 보자. 가자, 간다.
어.
파이팅! Thank you.
무슨 일 있으면 연락해. 아, 저기 또 우리 어르신께서 또 쳐다보고 계시네. 감사합니다.
됐다.
좋아.
가자, 우리도.
아.
가는 길에 휴게소 같은 거 있을라나?
있지.
큰일 날 것 같아.
뭐, 아, pooping.
아, pooping은 아니고, 아, peeing.
아, peeing. <laughs>
긴장이 풀려서 그런가.
그거 하나. Me too. <laughs> 어.
진렬, 너도 긴장이 많이 풀렸구나. <laughs> 화이팅해!
화이팅!
대안이 조롱이 돼버린 것 같네.
끝까지 개노다.